안녕하세요. 보드 타고 요리하는 뽀요입니다. 오늘은 크로스 스텝에 연계하기 좋은 백슬라이드 노컴 샤빗이라는 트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백슬라이드 노컴 샤빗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백슬라이드 노컴 샤빗 트릭 팁을 이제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백슬라이드 노컴 샤빗의 가장 중요한 점은 carving을 충분히 넣어주셔야 돼요. Regular stance 기준 올라가신 후에 오른쪽으로 carving을 충분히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뒷발의 위치는 최소 휠이 있는 이쪽 부분에서 내가 미는 힘이 좀 약하다 싶으면 좀 더 당겨서 킥 쪽으로 더 많이 가주시면 좀 더 잘 도는데, 여기서 킥 쪽으로 갔을 때는 플립이 더 잘 먹으니까 내가 미는 힘은 충분한데 플립이 많이 먹는다. 그러면은 좀 더 휠 쪽으로, 플립은 안 먹는데 미는 힘이 약하다 한다면 킥 쪽으로 가주시면 돼요. 여기서 자신이 가장 편한 위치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킥 쪽으로 가는 게 편해서 이쪽에 넣고 해요. 그 다음에 올라가서 carving을 충분히 넣어주신 후에 이쪽을 이제 이쪽 킥을 발가락으로 건다는 느낌으로 뒤꿈치를 들고 발가락을 이쪽 보드 사이드 쪽에 걸어준다는 느낌으로 걸어주시는 거예요. 이제 내려오고 보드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보드를 눌러서 던지는 게 아니라 보드를 옆으로만 밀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처음에 배울 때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가 보드를 이쪽 사이드를 누르면서 미세요. 그러면은 페가수스 같은 기술처럼 이쪽 사이드가 눌리면서 들어가서 플립이 먹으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누르면서 미는 게 아니라 그냥 가만히 뒤로 밀어만 주는 거예요. 밀어만 주시면 큰 힘 없이도 보드가 충분히 돕니다. 누르고 밀고 올라가고 carving 충분히 넣고 뒷발 밀어준 다음에 들었던 킥을 찼던 발은 올려줘서 보드 앞부분에 주시고 다시 뒷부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carving을 넣을 때 carving은 발로만 넣고 상체는 앞을 향해야 돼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carving을 넣으면서 몸도 같이 앞으로 가요. 그러면 이 상태로 가셔서 보드를 탈 수가 없어요.
방금 보셨듯이 보드의 진행 방향은 앞쪽인데 내 몸의 진행 방향은 사이드로 가버려서 보드는 이쪽으로, 나는 이쪽으로 가서 보드를 랜딩을 할 수가 없어요. carving은 발가락으로 주고 내 몸은 앞을 향해서 보드와 내가 일직선이 되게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기서 내 몸은 앞으로, carving은 발로만 넣으시고 같은 방향으로 가다가 밀어주시고 올라갑니다. 다시 carving 내 몸이랑 같은 방향 밀어주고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백슬라이드 노컴 샤빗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는데, 그럼 이제부터 제가 직접 보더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 트릭을 탈 수 있게 해보도록 할게요. 출발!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죠.
자기소개도 해야 돼요? 아, 네, 저는 올림픽공원에서 보드 타고 있는 이주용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아까 알려드린 거 기억하시죠?
아, 네, 기억나요.
그러면은 한 번만 하면서 제가 여기가 잘못됐다 찝어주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출발! 플립이 먹었을 땐 뭐다? 내가 킥발로 자꾸 눌렀다. 카빙 충분히 기다리고 넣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플립 넣어서 타면 더 멋있다. 카빙 충분히 넣고 차는 게 아니라 밀어준다. 그죠? 거기서 조금만 더 밀면은 tic tac 안 될 것 같아요. tic tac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충분히 밀어줘요. 카빙 충분히 넣고 다시 다시. 뒤로 많이 민다.
아!
하고 마지막에 발 들지 말고 뒤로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발가락에 걸려요. 자꾸 살짝 마지막에. 한 번 더. 출발. 방금 깔끔했다. 와!
아!
밀 때 짧게 밀지 말고 길게 쭉. 카빙 많이 넣고
<laughs> 미안, 미안, 미안.
밑으로 말고 옆으로. 네, 그냥 옆으로 탁 민다.
발이 너무 너무 키게 있거든?
아, 네.
약간 앞에 있는 쪽 트럭 옆에 너무 있어. 카빙 많이 넣고 밀어.
아, 왜 이러냐. 딱 세 번만 더 할게.
좀 더 자신 있게 밀어도 돼요. 자신 있게.
여기는 롱보드 라이더 유진님이고요.
나 이거 안 해봤는데?
유진님의 시범.
발을 넣고.
와, 진짜 진짜 바로 한다. 출발. 발이 지금 너무 조금 밀거든요? 좀 더 길게 오래 밀어요.
그런 것 같아.
쭉. 쭉. 그죠?
아!
한 번 더. 그죠?
하이!
아이고. Good, good. 여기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시작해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일산에서 보드 타고 있는 김지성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출발. 지금 킥을 눌렀죠? 킥을 누르지 말고 뒤로 많이 뻗어요.
그쵸?
킥 카빙 들어가면서.
카빙 아,
지금도 카빙을 너무 조금 넣거든요? 카빙 좀 더 길게, 그리고 킥도 짧게 차지 말고 길게 밀어요. 쭉! 킥발 쭉!
카빙 보고 발
그죠? 마지막에 앞발의 힘.
발의 힘.
마지막에 앞발의 힘. 왼발의 힘. 쭉 밀어요.
카빙 보고
아, 아깝다. 자신있게 마지막에.
풀릴 수 있겠는데. 마지막.
그죠?
아, 내려왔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쪽으로.
나이스! 한 번 더.
쳤다. 다시 한번 깔끔하게.
너무, 너무 빨랐다. 천천히 길게 하면서. 나이스! 자, 오늘 백슬라이드 노컴샤빗에 대해서 배워보셨는데 어떠셨는지 소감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쉬운 트릭인 것 같아요. 우선 초보자들도 좀 가볍게 시작할 수 있는 쉬운 트릭. 근데 멋있어요, 잘하면.
형도.
네, 이거 뭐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트릭도 아니고요. 배워두면 활용도가 좀 많을 것 같아서 연계나 뭐 댄싱 트릭 연계 같은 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짧은 시간 투자해서 배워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출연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쉽고 재미난 트릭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